하, 너와 함께 뒤덮는
각 생명의 교향곡. 컷오프 마무리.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칼날은 대나무 숲에
좀 더 있어줄까?
걸음 닿는 곳에 뛸 수 있어라.
음, 재밌네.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 파적지세.
활, 핫? 심연 속으로 숨겨진 위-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인멸 생명의 교향곡. 싱크 준비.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한 벌로 충분하다. 걸음 닿는 곳에 뛸 수 있어라.
괜찮아. 내가 있잖아. 아, 흘러 넘쳐. 핫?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이 검을 빌려
아,
결단!
즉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하, 컷오프 마무리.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운명은 여기까지다. 이 검을 빌려
좀 더 있어줄까?
걸음 닿는 곳에 뛸 수 있어라.
환상의 바다 심연의 끝까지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심연 속으로. 음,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재밌네.
결단. 이 검을 빌려.
생명의 교향곡. 허무로
돌아가라! 약점 재빠르게. 응? 아? 붕괴! 산사 고마워. 멋진 하모니야. 완벽한 피날레. 응? 연주를 시작할게. 인명!
그분의 가호.
사라져줘!
회개는
침묵의 시작. 뒤덮는 파도. 구제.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어딜 가려고?
그분의 가호.
야, 낙하! 죽음의 현이여! 해답의 눈
재빠르게. 운명은
정해졌어요. 무너뜨리죠. 잘라낼게. 산사 고마워. 어이? 들려? 운명의 하모니! 파괴! 진실이여.
드러내길.
심판의 파!
나와 함께 파멸을 고하라. 파멸을 맞이하라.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어이? 흐이! 기회예요.
재빠르게.
재단.
지금
끝내드리죠. 조각낼게. 운명 끝내리. 인명. 하이. 따라란. 멋진 하모니야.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뀨! 사라져줘.
받아요.
밀려오게. 악을
감지하라!
나와 함께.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회개는
침묵의 시작.
높은 하늘이여, 어딜 가리고!